안녕하세요 여러분, 술 마시며 그림 그리는 주정뱅이화가 주뱅입니다. 이번 오십 번째 영상에서는 훈민정음 한지로 세종대왕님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들의 숨은 재능을 위하여. 여러분, 제가 요새 업로드가 많이 늦었죠? 제가 최근에 일주일여 동안 공중파 방송을 촬영했었거든요. 미리 고지해드렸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한 점 너무 죄송합니다. 이제 정신 차리고 초심 잃지 않고 꾸준한 작업 약속드리겠습니다. 원래 한글날 전에 업로드하려고 했던 작업인데 이제야 올리게 되네요. 세종대왕님의 용상은 국가표준영정 운보 김기창의 그림을 참고하여 그렸습니다. 당시 한글 창제는 조선을 신화국이라 칭하고 중화제도를 따르게 했던 명나라의 눈치를 보아야 했으며 사대부나 양반들의 엄청난 반대에 부딪혀야 했습니다. 사대부나 양반들이 권력을 가질 수 있는 중요 요소 중 하나가 글자를 안다는 것이었죠. 글자는 정보를 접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한자는 배우기가 매우 어려워 공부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일반인이나 하인들이 한자를 깨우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배우기가 너무 쉬워 반나절이면 배울 수 있는 글자를 사용한다면 누구든지 글자를 사용할 수 있어 양반들이 누리고 있던 정보의 독점이 불가능해지고 결국 자신들의 위치가 불안해질 수 있죠. 실제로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글자를 독점하는 성향은 역사적으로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서양에서는 귀족이 아닌 사람이 글을 배우거나 여자가 글을 배우는 것을 법으로 금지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사방이 적이었죠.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후손들을 위해 남겨주신 이 소중한 한글로 세종대왕님께 고운 한글옷 입혀드리고 싶었습니다. 나란 말쌈이 둥국에 달아 문자와로 서로 사맛디 아니할세. 이런 절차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저 할 배 있어도 마침내 제 뜻을 실어 편히 못할 놈이 아니라 내 일을 위하여 어여삐 여겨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맹그노니 사람마다 하여 쉬인이겨 날로 붓음에 편하게 하고저 할담이니라. 작업이 거의 완성되어 갑니다. 오늘 제 카톡 대화 내용을 보니 반가 반가 안습 마상 쩐다.
네, 그렇습니다. 반성하겠습니다. 적어도 오늘만큼은 세종대왕님이 선물해주신 이 예쁜 한글을 곱게 쓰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오십일 번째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일상생활 속 모든 것들이 미술 재료가 되는 그날까지 주뱅의 미술은 계속됩니다. 우리들의 숨은 재능을 위하여.